여러분, 여러분 집에 배수구가 막혔어. 그래가지고 수영장처럼 막 물이 가득 차가지고 머리카락이랑 엉켜가지고 둥둥 떠다녀. 막 툭하면 막히니까 짜증나 죽겠어. 근데 여러분 집 앞에 수리공이 두 명 있습니다. 한 가게는 서울시 청년 창업 지원 꿈나눔 프로젝트 선정기업이래요. 막 되게 인테리어도 아름답고 깔끔해. 청년들이 막 설명도 되게 길어. 청년 실업을 해결하고자 창업에 도전했어요. 이러면서 막 도와달래. 근데 옆에 있는 가게는 되게 낡았어. 허름하고 창고처럼 장비만 가득 쌓여 있는데 거기 아저씨가 하수구만 삼십 년 뚫었습니다. 이거 말고 아무 설명이 없어. 같은 가격이라면 여러분, 여러분 하수구 어디에 맡깁니까? 그래, 어디서 했든 하수구를 뚫었어. 뚫었는데 집에 딱 최고급 한우 선물이 도착한 거야. 마블링이 막 예술이야. 집에 손님이 두 명 와 있는데 둘 다 그거 자기가 구워보고 싶대. 맛있게 막 스테이크 만들어주겠대. 한 명은 어 이런 고기 처음 만져봐. 나도 한번 구워보자. 막 졸라. 근데 한 명은 백종원이야. 그 소중한 고기 누구한테 맡깁니까? 그렇게 막 누가 구웠든 고기를 맛있게 먹고 일보러 가는데 교통사고가 난 거야. 쿵 하고 부딪힌 거야. 아, 막 피가 나가. 아, 아, 막 피나 막. 아, 막 내 피가 보여. 아! 생각해보니까 가까운 거리에 의사가 두 명 있어. 내가 아는 의사가 두 명이야. 한 의사는 평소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막 개념 발언도 많이 하고 에스엔에스에 인기도 많아. 난민기금으로 월 삼만 원씩 보내. 이미지 되게 좋아. 근데 한 의사는 그냥 서울대병원 출신 베테랑이야. 끝. 같은 거리면 여러분 피나는 다리 붙잡고 어디로 갑니까? 뭐 어쨌든 다리 잘 치료했어. 다리 잘 치료해가지고 이제 집에 왔어. 그리고 잘 살다가 대출 끼고 이사도 갔어. 아파트도 샀어. 근데 막상 살아보니까 동네가 뭔가 부족한 거야. 뭔가 애매해. 사람도 자꾸 빠져나가고 저출산 고령화, 민간 서비스를 좀 누리고 싶어도 키즈 카페 하나 찾기 힘들어. 아, 고민이야. 대출 끼고 샀는데 막 집값 떨어질까 봐 고민이고 막 스트레스 받아. 근데 때마침 또 총선을 하네. 한 후보는 행복한 정치, 공정한 정치, 느낌 있는 정치, 아름다운 정치 하겠대. 근데 다른 후보는 내가 필요한 육아 지원 서비스를 딱 해주겠다면서 딱 구체적인 대안을 딱 말해. 여러분, 같은 한 표면 누구 뽑습니까? 느낌 오시죠? 그거야. 정치를 가까이 느끼면 추상적인 희망에 속지 않습니다. 초보자에게 속지 않습니다. 정치가 막힌 하수구보다 선물 받은 일 등급 소고기보다 더 중요한 거잖아. 우리를 찍어달라는 게 아니라 우리 편이 돼달라 그러는 게 아니라 아무나 들이민다고 다 찍어주면 우리 다 같이 망한다는 거예요. 그쪽이든 이쪽이든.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예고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잖아요. 사상 초유의 이상한 국회의원 많이 나올 거라고. 막 스토리가 되게 아름다운 드라마틱한 캐릭터 공천이 막 난무할 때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잖아요. 아, 이러다가 막 헌법 일 조도 모르는 사람이 법 만들고 엑셀도 못 여는 사람이 행정 감사하고 이러는 거 아니야?
이미 시작됐죠? 게이트는 열렸습니다. 조금이라도 바로잡을 수 있는 길은 우리들의 이성밖에 없어요. 지금부터 이성 찾는 겁니다. 잠시 후 당신은 좌파를 탈출하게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레드선!